185일차 봄. 오늘이야말로 완결각을 찾기 위해 마지막 빌드업을 준비했습니다. 지하에서 아트리움 가는 길 찾고 보스전 할 때 쓸 준비물 모아서 깔끔하게 퓨얼리브 모가지 딴 다음에 이 끔찍한 사이버 고문을 끝내기로 했죠. 스포부터 하자면 오늘 보스 얼굴 구경도 못했습니다. 쉽지 않더라고. 처음부터 보시죠. 일단 보스전 마지막 재료 구하러 갔습니다. 화석 조각. 동굴에 있는 석순캠에 10% 확률로 나오는 화석 8개 모아서 보스방에 갖다 놓고 조립해야 합니다. 드롭 확률이 좀 너무하긴 하지만 그래도 굴에 돌이 이렇게 많은데 금방 모으겠다 싶었죠. 야, 하나만 더 주라 제발. 아, 드디어 이제 진짜 보스 재료는 다 모음. 다음 스텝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보스방 입구 찾아봅시다. 동굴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큰 촉수가 하나씩 자라있어요. 동굴에 총 5개 정도 있다는데 이 중에 하나가 보스방 가는 입구예요. 그럼 만나는 촉수마다 다 두들겨 패봐야 알 수 있냐면 그럴 필요는 또 없다고 합니다. 아트리움 가는 촉수는 누가 봐도 수상하게 생겼다 카더라고. 저도 글로만 읽어봐가지고 도대체 뭐가 수상한지는 잘 모르겠음. 스샷이라도 찾아보고 왔어야 했나? 와, 존나 수상하네. 여기가 보스방 입구다에 제 오른손 모가지 겁니다. 일단 찾아놨으니까 나중에 오죠. 지금 거미도 없고 홀몸이라 좀 위험하기도 하고. 다음 단계로 갑시다. 자, 이제 기상의 상처 만들 겁니다. 보스 패턴 파괴할 때 있으면 좋다고 하네요. 뭐 직접 잡아도 되긴 한데 여기 대신 싸워줄 친구들 많으니까 굳이 쓸데없는 kiting에 손가락 관절을 소모하고 싶지 않으니까 여긴 저들에게 맡깁시다. 엄마 컷. 하나 만드는데 깃털 10개 필요하거든요. 엄마 털로는 조금 모자라니까 우리 고아들 거죽도 다 벗겨버립시다. 자, 그 다음은 사이비과학 기계로 가서 게으른 탐험가 만들고 툴레 뚜껑도 만들어줍시다. 가방에 이거 몇 개 들어있으면 든든하거든요. 부지런히 발품 팔아서 각종 레어 장비들 잔뜩 모아놓음. 이제 갑옷 만들어야 하는데 갑옷은 비닐 갑옷 쓸 겁니다. 그러니까 용파리를 잡아야겠죠. 저번에 용파리 try 갔다가 대참사 일어나서 포기했었는데 이번에 정신 단디 차리고 한번 해보죠. 일단 여름 보내고 가을에 용파리 이트 갑니다. 어, 잠깐만.
더 맛있어졌습니다.
아, 아니 커피 한입 하려고 컵에 손 뻗고 있었는데 왜 하필 지금. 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꼭 용파리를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비늘 하나만 먹으면 복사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작전을 좀 바꿨어요. 일단 한숨 재웁니다. 그 다음 화약 7개 세팅. 7개면 폭발로 기절시킬 수 있거든요. 아, 잘못 클릭했다. 오케이, 기절. 자, 다시 화약 세팅. 이번엔 13개.
오케이. 이렇게 길바닥에 뻗어있을 때 폭탄으로 등가죽만 뜯어가 줍니다. 용팔이가 기절한 상태에서 2500D를 받으면 비늘을 하나 흘리거든요. 이제 그걸 좀 이용했죠. 자, 이제 집에 가서 방금 먹은 비늘로 비늘바닥을 만들어 줍시다. 그 다음 지하로 가서 해체 지팡이 제작. 사용하면 원재료 손실 없이 100% 환불해주는 지팡이입니다. 자, 이제 이걸로 바닥을 해체해주면 비늘이 복사가 됐습니다. 일단 이걸로 갑옷도 왔고, 자, 이제 보스방 구경 한번 가봅시다. 혼자 가면 개쫄리니까 친구들 좀 데려가죠. 일단 옆에 서 있는 비숍부터 처리. 아! 아, 너무 조금 데려왔나? 시간이 좀 걸리네. 자, 이제 촉수 처리. 와, 쟤 뭐고?
어이구, 징그러워.
나는 막 거대 촉수가 깔아뭉개고 그럴 줄 알았는데 지는 그냥 가만있네요. 하기사 저런 걸로 내리찍으면 거미들 다 터지지. 오케이, 됐다. 이제 저기로 떨어지면 됩니다. 바로 점프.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넌 못 지나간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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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룩은 좀 힘든데. 아, 안되겠다. 싸우지 말고 피해서 가봅시다.
넌 못 지나간다.
아, 이거 아껴 써야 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입장 2분 만에 집에 가고 싶은데 이거 정상인가요? 아니다. 최대한 지형 파악이라도 하고 갑시다. 이대로 가긴 너무 아쉽잖아. 오, 친구. 딸랑 3마리 뿐인데 이렇게 듬직할 수가. 일단 진행은 하고 있는데 지금 거미들도 다 죽고 그래가지고 잠깐 후퇴했다가 다시 오고 싶거든요. 쟤 뭐야? 에이? 아, 뭐야? 여기 붙어있네. 아, 이게 이렇게 넘어올 수가 있구나. 어쨌든 다행이다. 집에 좀 갔다가 다시 오죠. 이번에 준비를 좀 단단히 하고 가자. 이게 보니까 보스는커녕 보스방 구경조차도 쉽지가 않네. 이번엔 꼭 맵 끝까지 찍고 옵시다. 와, 씨, 뒤질 뻔했네. 아, 체스몹 너무 세요. 이제 답이 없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제 겨울이라서 체온 관리까지 해야 됨. 좀 차근차근 가봅시다. 체스몹은 가는 길에 있는 놈들만 확실하게 정리해주고, 지도 보니까 저기 우측에 아직 깜깜한 곳 어딘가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루트만 좀 닦아줍시다. 그리고 데리고 온 애들만 쓰지 말고 길목 천장에 매달려 있는 놈들도 총동원해보죠. 그래도 이번엔 좀 가능성이 보이는데?
아닌가? 또 줄 초상 치르고 혼자 진행 중. 그래도 이번에 와서 많이 죽였는데 이제 개체수 좀 줄지 않았을까? 그대로 유턴해서 뒤로 백. 친구들 좀 데리고 가자. 자, 방금 사기 흰거미들 저놈들한테 넘겨주고 저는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 씨발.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부활해봤자 비숍한테 다시 얻어맞고 죽지 싶거든요. 어, 거미도 왔는갑다. 지금이다. 아, 존나 하기 싫어. 자, 두 개째 써서 부활. 이제 목걸이 없어요. 그래도 어찌저찌 도착했네요. 그나저나 시체 남은 거 주우러 가야 하는데 이제 죽으면 진짜 끝이거든요. 1일부터 다시 시작해야 해요. 진짜 조심히 갔다 옵시다. 개무섭네. 살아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왕 이까지 온 거 원래 하기로 했던 것부터 합시다. 일단 여기 거미알 깔아놓을 거고요. 열쇠도 끼웁시다. 마지막으로 화석 조립. 이게 올바른 모양이 있대요. 일단 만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망치로 부수고 다시 만들면 됨. 완성. 일단 세팅은 끝났는데 나 집에 어케 감? 저놈들 저거 지키고 서 있는데 그냥 눈 딱 감고 뛸까? 어차피 좀 있으면 굶어 죽지 싶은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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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살았다. 제발 버텨다오. 아, 그래 다행이다. 지상에서 죽어서. 아, 진짜 오늘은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음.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이래가지고 보스 깰 수 있을... 오늘도 영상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 새끼만 마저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죠.